목사님께서 아까 잠깐 저한테 인사하시면서 간지 몇 년 됐냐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작년 6월에 갔고요. 그리고 이제 겨우 15개월 만에 다시 들어왔습니다. 저는 미국에서 17년 살았고요. 그리고 남침례교단에서 목사 안수를 받고 이제 부교역자로 사역을 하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한국에서 목회를 하면 어떻겠느냐라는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clears throat> 근데 여기 계신 분들이 다 그러실 거예요. 한국에 가고는 싶지만 여기에서 뿌리를 내리셨기 때문에 쉽게 움직일 수는 없어요. 근데 저는 또 아들이 있고 또 여기서 태어났기 때문에 한국에서 살 그런 계획이 없었기 때문에 한글도 안 가르쳤어요. 그냥 한국말만 할머니 할아버지와 살기 때문에 떠듬떠듬 하지 한국어를 가르친다든지 한국 문화를 가르친다든지 그러진 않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께서 한국에서의 목회를 하면 어떻겠느냐라는 마음을 주실 때 어땠을까요? 예, 가겠습니다. 그랬을까요? 아니요. 하나님하고 싸웠어요. 6개월을 싸웠습니다. 아니라고. 근데 하나님께서는 결국에 저에게 가겠다라는 말을 하도록 만드시더라고요. 6개월 뒤에 저도 모르게 하나님 가겠습니다라는 고백을 하고 하나님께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저를 한국으로 그렇게 보내고 싶으시면 그 길은 하나님이 열어주십시오. 저는 못합니다. 저는 나이 드신 부모님이 계시고 그리고 또 아들이 여기서 시민권자로 있기 때문에 저는 못 갑니다. 더군다나 영주권이 들어가 있습니다. 영주권 포기 못합니다. 포기한다고 말 못합니다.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거의 한 6개월 만에 6개월? 한 6개월 만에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한국으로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졌고, 그래서 한국으로 나가게 됐습니다. 돈 2,000불 들고 나갔습니다. 그런데 제가 고향이 부산이에요.
근데 제가 부산으로 안 가고 처갓집으로 갑니다. 처갓집으로 가서 4개월을 있으면서 나름대로 방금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셨듯이 이주민들을 대상으로 목회를 해야겠다라고 해서 이주민들을 대상으로 가서 목회를 하려고 나갔습니다. 교회 이름도 짓고 앞으로 어떻게 목회를 하고 어떤 사명감을 가지고 해야지라는 것을 가지고 갔는데 여기서 생각했던 것과 한국에서의 상황은 너무너무 달랐어요. 그래서 제가 간지 한 석 달인가 만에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잘못 생각했습니다. 저 이주민 사역 안 할래요. 그냥 한국 교회 어디라도 넣어주시면 그냥 한국 사람들 상대로 저는 목회하겠습니다. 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요, 남침례교 지방에, 버지니아 지방에 가면 손영식 목사님 하면 다 알아요. 그리고 김세원 목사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아십니다. 제가 자란 곳이고 제가 이곳에서 신학을 했고 여기서 어느 목사님 하면 대부분은 그냥 아, 그 목사님 누구다라는 걸 알 정도로 제가 여기서는 좀 알아줘요. 그런데 한국을 갔더니요, 침례교 목사, 버지니아에서 미국에서 신학했고 아무 소용이 없더라고요. 아무 소용이 없어요. 교회 이게 목회에 대해서 뭔가를 하려고 하니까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아무것도 기반이 없는 거예요. 친구들 중에 목사들이 몇 명 있어요. 그런데 다들 하는 말이 너 이 나이에 왜 나왔냐? 너 무슨 사역할 거냐? 이주민? 야, 너 지금 미쳤어? 그 나이에? 너 영어 그렇게 잘해? 다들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어느 날 한국에서 인도네시아에서 전화가 옵니다. 선배 선교사님이 전화가 오셔서 야, 너 뭐해? 아, 목사님 왔는데 생각보다 달라요. 그래서 어느 분하고도 협력하려고 그러고 어떤 분하고도 어떤 선교단체하고도 협력하려고 몇 번을 손을 썼는데 목사님 안 돼요. 다 그냥 캔슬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야, 너 부산 내려가 그러시는 거예요. 부산의 친구가 부산의 담임 목사로 청빙을 받는데 너 부교역자로 너 거기 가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면접도 보고 다 했어요. 다 했는데 며칠 만에 전화가 왔습니다. 목사님 죄송해요. 거기 계시는 담임 목사님이 목사들이 장로교 목사가 널리고 널렸는데 굳이 미국에서 온 침례교 목사 쓸 일이 뭐가 있냐라고 해서 캔슬했어요. 못 가게 됐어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다 막히는 겁니다. 근데 어떻게 해요? 저는 목회하러 갔는데 제가 17년 동안 미국에 살면서 지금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하시는 그 스시 가게를 제가 하고 있었어요. 제가 17년을 미국에 살면서 17년을 스시를 했습니다. 근데 갈 때 정말 다 버리고 갔거든요. 근데 저희 아내가 저를 모르게 칼을 챙겨갔어요. 혹시 가서 안 되면 스시하고 하게. 근데 제가 그걸 안 하기 위해서 제가 가서 다시 일을 안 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을 했어요. 기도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야, 새벽 기도 나가야지. 그래서 집 앞에 있는 새벽 교회에서 새벽 기도를 나갑니다. 기도하는데 마음에 이런 마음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 너 목사잖아. 너 목사잖아. 말씀 전해야지. 유튜브로 말씀 올려. 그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져갔던 카메라로 7월부터 10월까지 유튜브 설교를 합니다. 거의 하루도 빠지지 않고 거의 매일매일 설교를 올렸어요. 아마 유튜브에 제 이름 치시면 올라옵니다. 그래서 그것을 하다가 이력서를 한 곳에 있어서 냈는데 거기가 지금 사역하는 교회예요. 면접을 보러 오라고 해서 갔는데 저희 담임 목사님이 굉장히 잘생겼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동안이라서 제가 가기가 싫었어요. 전 잘생긴 사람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근데 가서 면접을 봤는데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이주민 사역은 포기하겠다고. 근데 거기서 필리핀에서 시집 온 집사님이 한 분이 계시는데 이분들이 영어가 안 되니까 이 집사님을 케어를 못 하시는 거예요. 걔 저보고 좀 케어를 하래요.
말은 아, 예, 그러지요 그랬는데 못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이리 미루고 저리 미루고 있는데 저희 사모님이 성경 공부를 영어로 좀 해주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날짜를 잡고 언제부터 성경 공부를 하지요 라고는 했는데 제 마음은 못하겠는 거예요. 제가 영어를 그렇게 잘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제가 그런 좀 자꾸 두려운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저희 성도님 한 분이 저를 찾아요. 목사님, 목사님 와보세요. 그래서 나갔더니 웬 외국인 한 사람이 저기에서 걸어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저 사람이 여길 왜 오지? 여기는 한국 교회인데 여길 왜 오지? 근데 제 마음에 너 이래도 안 할래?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하나님의 뜻이구나. 그래서 그 두 사람을 데리고 성경 공부를 시작합니다. 영어를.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전도사 때부터 해서 12년을 미국에서 사역을 했는데 사역할 때는 한 번도 안 해봤던 영어로 성경 공부를 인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 주가 지나니까 또 한 명이 또 들어와요. 그리고 한국 저희 성도님들 중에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이 들어오셔서 한 번에 6명이 매주 성경 공부를 영어로 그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이제 그 한 텀이 끝나고 지금 방학인데 10월부터 다시 성경 공부를 시작을 해요. 제가 여기에서 사역을 할 때는 일도 했고 교회 사역도 하면서 풀타임으로 두 가지를 하다 보니까 참 힘이 들었습니다. 신분이 영주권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 신분에 얽매여서 선교를 가고 싶어도 갈 수가 없었어요. 또 여러 가지로 또 제가 나온 학교가 워싱턴 침례 신학교라고 여기 한국 학교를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성도님들이 인정을 하지 않아요. 아, 그 학교 뭐 여러 가지로 참 힘든 시간들을 보냈었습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그때는 힘든 줄을 몰랐어요. 근데 가서 보니까, 한국에 나가서 보니까 제가 힘들게 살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힘든 줄 모르고 지금은 사시는데 돌아보면 참 힘든 삶을 사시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사실은 아무것도 지금 제가 준비해 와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두서가 좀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한국에 가서 느낀 것 몇 가지만 나누고 마칠까 합니다. 첫째는 감사였어요. 저는 미국 살 때 감사를 몰랐습니다. 제가 가진 기술이 있기 때문에 아주 일류 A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저 밥 먹고 살 정도로 저 잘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기술이 있으니까 어디를 가더라도 좀 먹고 살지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한국에 나가서 보니까 제가 17년 동안 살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또 10여 년 동안 한 교회를 묵묵히 섬겼어요. 물론 신분 때문이기도 했지만 묵묵히 섬겼습니다. 그 섬김이 한국에 나갔을 때 담임 목사님을 모실 때 그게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민자의 삶을 알기 때문에 한국에서 이민자로 들어와 있는 사람들을 이해하고 그들을 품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의 계획하심이었다라는 것을 저는 한국에서 지금 이제 1년 조금 넘었거든요. 15개월 됐는데 살면 살수록 그렇게 느낍니다. 아무것도 없이 제가 사역하는 곳이 충청북도 제천인데요. 저는 제천이라는 곳이 어디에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연고지 하나 없는 곳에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그렇게 가서 지금까지 잘 사역을 하고 있는데, 이것이 정말로 온전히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펼쳐주시지 않으셨다면 정말 이루 말할 수도 없는 불가능한 일이다. 제가 4개월 만에 부임을 했습니다. 한국에서. 근데 그 전까지는 한국에 간 지 4개월이나 되었는데 내가 사역지를 못 구하면 어떡하지? 4개월이나 되었는데 나 아직도 이렇게 처갓집에 얹혀 살면 어떡하지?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 근데 부임을 하고 나서부터는 4개월 만에 내가 자리를 잡았구나. 4개월 만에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셨구나 라는 생각으로 바뀌었어요. 하나님께서 한 번에 하시려니까 한 번에 그렇게 되더라고요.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의 머리로, 우리의 계획으로 아무리, 제가 정말 열심히 노력했거든요. 제가 정말 열심히 사역하려고 이 사람도 만나고 여기도 가고 저기도 가고 많이 노력했는데 될 듯 될 듯 하면서도 다 막혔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한번 작정하시고 길을 열어주시니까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생각지도 못한 사역이 펼쳐지더라고요.
저희 아버지가 지금 수술이 다음 주 화요일로 미뤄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상보다 한 일주일은 더 미국에 있게 되었어요. 저희 담임 목사님께서 그렇게 미뤄져서 제가 수술을 못 보고 가겠습니다 그랬더니 그게 무슨 말씀이냐, 수술 보러 갔는데 수술을 못 보고 오면 어떻게 하느냐, 교회 걱정하지 말고 수술 꼭 수술하시는 거 보고 들어오시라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일주일을 제가 더 있게 됐어요. 그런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교회 걱정이 많이 납니다. 빨리 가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 정도로 저한테는 지금 있는 사역지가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너무 그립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감사의 간증을 하라고 자리를 이렇게 마련해 주셨는데 이렇게 두서없이 여러분들과 나누게 돼서 너무 죄송합니다. 근데 정말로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을 따라서 내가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더라는 거예요. 제가 면접을 보러 갔더니 저희 목사님이 제가 올렸던 유튜브를 다 보셨더라고요. 제가 얼마 전에 깨달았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유튜브에 설교 영상을 안 올렸다면 우리 목사님이 내 설교를 보셨을까? 또 그것으로 판단하셨을까? 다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었구나. 좀 안 좋은 일이 생겨도 아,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으시겠구나. 사실 저희 아버지께서 수술이 연기되었을 때 좀 복잡했습니다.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목사님께 뭐라고 말씀드리지? 근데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아, 계획이 있으시겠구나. 결과적으로 제가 일주일을 더 여기에 있게 되지 않습니까? 이것 또한 부모님들한테는 감사한 일이고, 저 역시 저는 좀 마음이 불편하긴 하지만 그래도 감사한 일이죠. 이제 가서 또 바쁘게 사역을 해야 되는데, 정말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만 믿고 내 생각이 아니라 내 계획이 아니라 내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살아갈 때 그때 하나님께서 일하시더라는 겁니다. 우리 갈보리 침례교회가 아니죠? 장로교회죠? 네, 갈보리 교회 성도님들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렇게 살아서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사랑하는 자녀요 예수님의 제자로 세움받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